오늘의 요리는 와, 파스타면 삶아서 스파게티를 합니다. 스파게티 면을 삶아서 파스타를 합니까? 거꾸로 했습니까? 마늘과 양파를 올리브유에 달달달달 볶습니다. 냉장고 속에 있던 브로콜리, 파프리카, 빨간색, 노란색 같이 넣어서 컬러풀하게 볶아줍니다. 올리브유 해야지 제맛이죠. 소금도 솔솔솔솔 뿌려줘가면서 컬러풀한 야채 볶음. 이번에는 애호박과 양배추를 넣어서 함께 또 볶아줍니다. 소금도 조금 뿌리고 야채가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 이번에는 팽이버섯을 마지막에 넣었어요. 팽이버섯. 홍합도 오늘의 주제 홍합입니다. 홍합을 넣었습니다. 명란 파스타, 명란도 넣었습니다. 명란, 파명란 이럴 때 해먹기 너무 좋습니다. 파명란까지 넣었습니다. 로제 소스를 넣어서 로제 파스타입니다. 로제 파스타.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이제 섞어서 끓이면 맛있는 로제 파스타가 됩니다. 명란 홍합 로제 파스타. 스파게티 삶은 면수를 넣고 이제 끓여줍니다. 그러면 맛있는 홍합, 명란, 로제 파스타가 성공될 겁니다. 면 삶은 스파게티 삶은 면수를 넣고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아우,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네요. 네, 로제 명란 홍합 파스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면을 담고 치즈를 얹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야채를 얹으면 아주 맛있는 파스타가 됩니다. 해물 파스타 성공했습니다. 명란알이 퍼지고 홍합도 보이고 여러가지 맛있게 됐습니다. 오늘의 점심 요리 해물 파스타 성공!